오늘은 시작!
오늘은 오늘은
오늘은 결혼식 전날 저녁입니다. 어때요? 떨리세요?
아니요.
아까 잠 못 잘 것 같다 했잖아요.
잠은 안 올 것 같습니다. 뭔가 믿기지 않는 느낌이랄까.
<laughs> 저희는 오늘 예식장 근처에 네, 은열 선배 가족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우리 가족들이.
저희가 그 예식장 근처에 숙소를 잡아 놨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숙소 한번 확인도 하고 인사도 드릴 겸 갔다가 지금 부산으로 넘어오는 길이고,
현준이는 못 온대.
현준이 내 구독자 아니라서 이거 못 볼걸? 생각보다 못 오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그럼 구독자 중에 못 온 사람 누가 있는데?
내 구독자가 누구누구 있는지를 몰라.
그니까
하여튼 저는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이건 티엠아이인데 제가 폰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전에 브이로그 화질이랑 좀 다를까?
똑같은 것 같은데 뭔가.
그래? 이게 어두워서 그런가? 은열.
우리 뭐 반지랑 다 챙겼나 저기 안에?
응, 미안해.
그럼 이렇게만 챙겨가면 돼 이제?
풍선, 신발 거기 담은 거랑 맞아.
신발도 다 넣었어 여기?
어, 은열이 신발 확인해봐. 은열이가.
갑시다. 이제 짐도 싣고.
너무 이쁘지 않아?
난 지금 벌써 배고프다.
배고파?
음. 음, 떨리나?
아니, 아, 비타민을 좀 먹어야겠다. 지금 너무 약간 좀 피곤하다.
음.
가가.
뭔가 좀 피곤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피곤하지 조금.
니 뭐 좀 먹을래?
나? 아니, 딱히?
응?
딱히 배는 안 고픈데.
니 진짜 안 먹고 버틸 수 있겠나?
아니, 버틸 순 없어. 아니, 젤리 같은 거. 나중에 주전부리 할 거지.
젤리로 되겠나?
응.
Good.
경진이도 나온다.
응. 경진아, 니도 출연해도 돼. 아니. 지금 이제 결혼식장으로 갑니다.
Happy.
신랑이 그 상태에서 고개 이쪽으로 틀어본다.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이쪽 어깨 쓱 바라본다는 느낌. 오케이, 잘하고. 신랑이 앞으로 한 걸음만. 오케이, 좋아요. 그 상태에서 마주보고 있다. 여기도 한번 봐주고 두 분 여기도 활짝. 아유, 그렇지. 자, 마지막. 자, 이낌 한 번만 다 한번 같이 보면서.
Oops.
살짝 고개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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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신랑이 정면. 오케이, 좋습니다.
Very good.
자, 카메라 하나, 둘. 자, 미소 예쁘게 갑니다. 활짝 활짝 활짝. 하나, 둘. 지금 너무 바꿨다. 허리 쭉 펴고 마지막 한 번 더. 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아유.
찍겠습니다. 찍겠다요.
여기 보면서 너무 예뻐요. 하나, 둘, 셋.
너무 예뻐요. 야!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신랑, 신랑 붙었어.
신랑 신랑.
자, 자, 카메라 하나, 둘. 자, 하나, 둘. 활짝. 하나, 둘. 예쁜 척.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한번 대기. 자, 잘 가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잘 가.
생각보다 야, 대표. 생각보다 많이 와서 손이 정말
Wow.
오늘 예식은 기독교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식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모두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축복 가득한 오늘의 예식을 위하여 양가 혼주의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혼주님 입장. 양가 혼주님께서는 단상에 마련된 초에 불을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혼주님 인사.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와 가장 멋진 신랑이 떨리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입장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입장할 때 여러분들의 응원과 축복이 가득 담긴 큰 박수로 신랑 신부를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여러 증인과 가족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함께 섰습니다. 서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고 지키며 아내된 책임을 다하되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어떤 경우에도 변함없이 부부된 도리를 다할 것을 서약하시겠습니까? 네.
환호 입장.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랑 신부를 위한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축가는 신랑과 신부가 섬기는 하늘빛 교회 청년들이 함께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그 폭풍 속에 걷고 있을 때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꿈꾸는 길 걱정 마요.
먼저 신랑 신부는 신부 부모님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시, 신랑 신부는 그동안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부모님께서도 일어나셔서 사랑하는 사위와 딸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랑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신랑 부모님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그동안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며 잘 살겠다는 의미를 담아 인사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 신랑과 신부가 부부의 연을 맺고 첫 발걸음을 떼는 순간입니다. 이들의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입장.